성주참외과채류연구소는 자체 육성한 새로운 딸기 품종을 알리기 위해 지난 십 일부터 케이티엑스 김천 구미역에서 홍보와 직거래 판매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김천과 칠곡 지역의 딸기 재배 농가가 주축이 돼 소비자들에게 신품종 딸기의 맛과 향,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는 일월 이십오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케이티엑스 김천 구미역에서 시식 행사와 함께 직거래 판매를 실시합니다. 행사에서 선보인 신품종은 비타킹과 알타킹으로 모두 과실이 크면서 당도도 높아 소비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비타킹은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품종 보호 등록된 신품종으로 과실이 크고 향긋하며 산미가 있어 새콤달콤한 맛을 좋아하는 젊은 층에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 특히 설향 대비 비타민C와 엽산이 높게 함유된 기능성 딸기입니다. 알타킹은 이천십구 년에 품종 보호 등록된 신품종으로 과실이 크면서 당도가 높고 저장성이 높아 동남아시아 수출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성주참외과채류연구소는 케이티엑스 김천 구미역에서 출퇴근하는 김천 혁신도시 내 근로자와 역을 이용하는 유동인구가 많아 홍보 효과가 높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